네, 어, 지금 막 매매를 마쳤는데요. 위지트는 새로 진입한 거고, 어, 좀 일별신용 실현손익. 어, 이게 뭐더라 이게? 네, 그러니까 제가 에프에스엘 단기로 스윙을 가져왔었는데 이날 사서 가져왔었어요. 이날 사서 어제 반 팔고 오늘 반 팔아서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제가 진입한 일단 조건은 일단 제가 차트는 육십오 퍼센트, 수급은 삼십 퍼센트, 그리고 재료는 십오 퍼센트 정도 본다 말씀드렸는데 차트가 일단 너무 예쁘죠? 예, 완벽하게 전고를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서 단기적으로 슈팅 줄 거라 생각해서 나왔고요. 들어갔고요. 뭐 수급도 굉장히 빵빵하죠. 막 천억대, 이천억대 계속 터지고 있었고 이날 결정적으로 거의 삼천억이 터져졌고요. 재료도 이제 메타버스, 뭐 엔에프티, 뭐 스-, 보니까 싸이월드랑도 살짝 엮이는 것 같고 괜찮은 종목이어서 예, 그냥 간단하게 매매를 했습니다. 어... 예, 그리고 이제, 어, 오늘 종배할 종목으로 어, 위지트를 신규 진입을 했는데요. 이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아, 이거 왠지 좀 찝찝하긴 한데, 찝찝하긴 한데, 워낙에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져줘가지고, 그러면서 오늘 이제 거의 이천 원 라인을 한번 뚫은 적이 있었죠. 지금도 살짝 뚫고 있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서 잠시 진입을 했고, 음, 아, 이거 참 헷갈리네요. 어떻게 될지. 원래 오늘 종배할 때 위지트랑 와이제이엠 게임즈를 후보로 놨었는데, 아, 지금도 잘 모르겠어요. 위지, 와이제이엠 게임즈. 아, 어렵네. 예, 위지트는 그냥 여기 언제 봐. 시월 이십일부터 거의 한 달 반, 반 동안 계속, 계속 수급이 한 번씩 터져주면서 잘 자리를 잡아왔기 때문에 예, 괜찮을 것 같고요.
예, 아직 진입할 때 확신이 안 서는 거 보니까 공부를 좀 더 많이 해야겠습니다. 공부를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네요. 한글과 컴퓨터도 원래 그 시나리오대로라면, 대로라면 원래 십이월 일일 날 진입했었어야 되는데 이날 이때 에프에스엔을 아직까지 홀딩 중이었어서 진입은 안 했었는데 이제 좀 괜찮은 흐름이 좀 나와줄 것 같습니다. 아, 에프에스엔을 팔고 나니까 오르네. 네, 오늘 어쨌든 위지트 정배에서 마무리할 것 같고, 네, 여기 종목 실현 손익을 보여드릴게요. 예, 에프에스엔으로 예, 오늘은 백오십만 원, 네, 이틀에 삼백팔십오만 원 실현 손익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잔고는 총평가 백삼십칠만 원 정도, 네, 백삼십칠, 아, 나 백삼십칠만 원 아니다. 천삼백칠십만 원 정도, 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주말 동안 공부 열심히 할게요.